지금, 지금은 제가 남편이 너무 감사해요. 만약에 남편이 너 이쁘다 했더라면 내가 어찌 복음일로 갔으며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는 이 귀한 복음의 전도자가 됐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에 지금은 정말 남편한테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그 전도자가 되게 된 것도 어, 이 김기동 목사님이 집사님 시절에 오셔가지고 그 예수 믿으십니까? 그렇게 말할 때에 다 인생의 문제가 풀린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이민 왔을 때 불법 체류자지, 또 여기 와서 좌판은 하고 있지, 또 애들은 방황하지, 부부간에는 힘들지, 갈 바 몰라 하고 있을 때 예수 믿으십니까? 그러면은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작정하고 그랜데일에 있는 한국마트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날 두 시간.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전도하면서 자라게 하시고, 지금은 전도의 리더자로 세워주시고, 지금은 나라를 외국으로까지 전도여행을 떠나게 하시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을 결단하고 지속적으로 나갈 때 오 년 후, 십 년 후를 뒤돌아보면 정말 다릅니다. 그리고 저의 신앙은 조용기 목사님, 선포와 비전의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입술을, 경건은 입술에 자갈을 물리는 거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정으로도 말하지 아니하고 환경으로도 말하지 아니하고 양심으로도 말하지 아니하고 저는 믿음으로만 말합니다. 그래서 자바에서 장사를 하다가 장사가 실제로 안 돼요. 그래서 옆집, 옆집이 와서 장사 너무 안 되죠. 저는 하나님이 듣고 응답하시라고, 아이 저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날로 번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좌판할 때 전혀 갈 길이 안 보일 때 저는 자바에서 제일 가는 비즈니스 하겠습니다. 근데 이 자바가 돈도 없고 경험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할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근데 저는 입술의 선포로 좌판 같은 비즈니스로 자바에 들어가서 입술은 하나님께 드려서 자바에서 제일 가는 비즈니스 할 거라고 선포만 했어요. 그랬는데 경험도 없고 돈도 없는 저에게, 전 여기 연고도 없는데 이렇게 샌페드로 마트에 좌판시계 하다가 이 층에 들어갔는데 가서 남의 물건을 이제 중간 도매를 뜯어놓고 보니까 정말 도매상은 금방 사람들이 손님이 알더라고. 남의 물건 갖다 놓은지를. 어, 이거 안 되겠다. 나가려고 그랬는데 어떤 두 남자분이 들어오셔가지고 동업만 하자는 거예요. 자기들 물건 만들어주니까 팔아만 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동업하기 시작해서 지금의 비즈니스가 이루까지 하나님이 다 이루시고 저는 따라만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우리 목사님이 천명 교인 중에 부목사님이 따라갔더니 간증을 하면 제 간증만 하시더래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이 좌판할 때 저는 자바에서 제일 가는 비즈니스 하겠습니다. 그렇게 선포를 했어요. 만약에 그 선포를 미리 안 했으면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능력이 다 됐는가 보다 한데 아닐 때 선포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면 훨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십일 금식기도를 하고도 알고 힘들어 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입술을 비틀어서 하나님이 듣고 응답할 것. 저는 하나님의 높이와 크기와 능력의 꿈을 갖습니다. 내가 할 것은 선포할 필요가 없어요. 말 안 하고 해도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편 저를 힘들게 했을 때 선교 장로로 선포했고 진짜 선포한 대로 그 선교 장로의 역할을 충분히 하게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내가 물질에만 묶어두지 말아야지 하고 세계 선교 목사로 선포하겠습니다. 가난 중에 부요를 선포했고 또 우리 남편에게 지금은 세계 선교 목사님, 우리 둘째 아들은 세계적인 부흥사, 아 우리 큰아들은 세계적인 부흥사, 우리 둘째 아들은 복음의 불의 심볼, 저는 전도 축복 간증자로 선포한 것이 십여 년 됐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쓴 것은 선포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선한 것은 선포하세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과 똑같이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너희가 입술을 열매를 먹으리라. 죽고 사는 것이 해 권세에 달렸느니라. 너희의 마음의 경영은 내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저는 그래서 말을 잘못한 게 있으면 예수로 창조될까 봐 예수로 명하노니 캔슬될지도 하고 캔슬합니다. 그리고 저희 목사님한테 사석에서 만났을 때, 목사님, 저는 신앙생활 하는 게 너무 쉬워요. 말만 잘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부족하지만 전도자로 세워주시고 좌판에서 자바 그래도 오너십으로 갖고 있는 비즈니스까지 또 이 물질 사역, 이렇게 가정사역 이렇게 하기까지 저는 한 게 없어요. 한 게 없고 한 것은 하나님 믿고 하나님 크기만큼 선포해 드린 것밖에 없는데 선포하여서 믿는 것은 오 년 후 십 년 후가 big difference합니다. 여러분 입 덮다 뭐합니까? 입은 선한 일을 선포라고 주고 예수 이름은 쓰라고 준 거예요. 예수 이름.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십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인정해드리세요. 주님을 올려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 하신대. 입을 꼭 다물고 불평하고 비방하고 원망하는데 우리들은 너무 빨라. 사실 제가 이렇게 목사님 앞으로 시간을 한 몇 분 정도 너무 한 일, 이십 분? 십 분? 십 분. <clears throat> 저는 우리는 우리 인생은 꿈대로, 생각대로, 믿음대로, 말대로 됩니다. 그런데 특히 말은 사 차원의 세계면서 삼 차원의 가장 가까운 거예요. 조영기 목사님 사 차원의 세계를 보면은 꿈대로, 꿈을 잘 꿔야 되고 생각을 똑바로 해야 되고 어떻게 믿을 것이며 말. 근데 이 말이 가장 현실하고 가깝다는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말만 잘해도 여러분 성공합니다. 하나님 믿고. 그리고 저는 사실 전도자로 살면서 하나님 그 임종 직전에 하나님 이렇게 끌어올리시는 것을 또 왜냐하면은 제가 하나님 남도 전도하는데 우리 믿지 않는 시댁 식구 저희 부모님들 근데 지금 다 친정 부모님 시댁 어른들이 돌아가셨는데 임종 직전에도 하나님이 다 끌어올려서 소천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실수가 없으십니다. 구원주이십니다. 딱 이 전도 부분에서 한 가지 더 제가 간증하겠습니다. 제 친구 중에 한 사람, 한 친구가 있었어요. 있을 때 내가 항상 미국에 오면은 또 이 그 드레스도 보내고 영접기도 시키고 다 그랬지만은 신통치 않아. 한국에 돌아와서 믿지 않았어요. 근데 한국에 가서 암이 걸린 거예요. 이게 이게 뼈암이 걸려가지고 Long story make short. 일단 임종실에 딱 들어갔어요. 믿지 않았어요. 한국 가서도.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신앙으로는 저기 했지만, 그래서 딸한테, 딸아, 그, 가, 그, 그 친구의 딸한테 네가 그 이미 이걸 썼어요. 가장 늦게까지 그 생명이 귀가 열려있대더라. 네가 면회 갈 때 내한테 전화 연결해라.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꿈을 꿨는데 정말 제가 우매하니까 하나님이 꿈으로 다 보여주셨어요. 왜냐하면 제 불법 체류자 십이 년에서 영주권 보는 것도 꿈으로. 꿈으로 제가 그러니까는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그걸 진짜 하나님은 정확하게 꿈으로 보여주고, 그 전 그 간증이 너무 많지만 요건 구원에 관한 거기 때문에 꿈을 꿨는데 이 레일이 있는 거예요. 레일. 레일이 있는데 많은 흉측한 이 시체들이 레일을 타고 스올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스올로 빠져가기 직전에 한 시체를 여자인데 좀 뚱뚱해요. 딱 세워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꿈을 꾸고 깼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이렇게 흉측한 꿈을 꿨을까? 그러고 나서 그 한국에서 전화가 왔는데 내 친구 딸이 밤 여기로는 밤 세 시에 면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귀에다만 대고 말은 안 되니까 그때 딱 전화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레일에 서 있는 그 시체가 네 친구다. 이 마음을 하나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가 바꿨을 때 대답 없는 그 영, 그 사, 내 친구한테 정수가, 정수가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그러면서 임종 기도를 강하냐고 에머전시 룸에 오래 있었는데 이걸 마지막으로 임종학회구나 딱 느꼈는데 그 다음날 이제 제가 보, 저는 이제 소천이죠. 이 임종했다고 연락이 왔더라고. 너무 감사하시는, 저는 구원주 하나님 하면은 제가 춤을 춥니다. 하나님은 스올 직전으로 들어가는 영혼을 잡아 끌어올려서 건지실 수 있는 분이 구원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전도는 해야 됩니다. 이런 삶을, 전도자의 삶을 살다 보니까 이렇게 내 이웃 사람들까지 건져 올리는 주님이 하시고 저는 청도, 통로로 써주십니다.
사실 주님의 은혜로 물질 사역도 정말 참 저는 기쁨으로 했어요. 제가 남편도 하나님께 맡기고 살다 보니까 물질 드리는 것은 너무도 쉬웠어요. 그래서 돈만 보면은 교회로 <laughs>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어떤 말씀 우리 받냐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아니 하나님이 하늘에 보물을 쌓아둔 게 나를 위하는 것이라 그랬네. 아, 나도 나를 위하고 싶은데. 근데 그게 천국에 쌓아두는 것이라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빚내서도 드리고 방우선할 걸 각오하고 드렸어요. 그랬더니 딱 때가 참에 하나님이 내 지갑을 딱 잡아주는데 선한 일에 풍성히 쓰도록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돈 때문에 힘들다 그러면 왜 나 벌어서 내가 쓰려면 얼마나 힘드냐. 만불 벌어서 만불 쓰면 만불이지만 하나님께 드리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저는 그걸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요를 찾아서 딴 데 찾아갈 것 없고 뭘 찾아서 여러 군데 찾아갈 것 없어요. 예수 안에는 부요와 행복과 천국과 평강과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네.
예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 인생이 차오르는 거예요. 늙어가는 게 아니라 차오르는 것 같아요. 왠지 뭐가 쌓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점점 이 천국이 가까울수록 너무 당당해지는 거예요. 그래, 전도자의 삶을 산 자만이 늙어갈수록 할 일이 너무 많아. 내가 만약에 늙어서 전하지 못할 때는 피켓 들고 사거리에 복음의 물구를 들고라도 앉아 있어야지. 이 생각을 하니까 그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한날의 은혜에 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아침도 눈을 뜨고 호흡을 주셨기에 오늘 하루가 보너스처럼 있는 거예요. 이 보너스 같은 이 한날이 내일은 보장이 돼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숨을 거둬가면 끝이니까. 그러는데 오늘 내가 만약에 축복해야 될 사람들을 못한다면 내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마음껏 가까이 있는 남편을 축복합니다. 아들을 축복합니다. 보는 사람마다 하나님 마음으로 생각나는 사람 다 축복해요. 내일 내게 주어지라는 보장이 없어요. 오늘 한날의 은혜에 만족하면 다른 은혜 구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한날에 감사하세요. 너무 은혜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제가 이게 그 간증, 전도 간증을 하고 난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항상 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음, 지금 손을 드시고 저하고 영적 기도를 같이 하시면 되는데, 어, 구원의 확신 없는 사람들은 손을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에라도 만약에 죽는다면 구원을, 천국을 갈 수 있지 않다고 조금이라도 생각하시는 분은 손을 드시고 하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더 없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럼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 따라서 하세요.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이시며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이십니다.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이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마음을 엽니다.
제가 지금 마음을 엽니다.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